자, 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오늘도 게임을 하면서 좀 느낀 부분들 한번 정리해가지고 꿀팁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리할 내용은 속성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요거 다른 분들도 많이 얘기하고 있고, 어, 속성이 필요하다 뭐 그런 얘기 많이 하고 있는데 약간 뭉뚱그려가지고 얘기하는 부분이 있고, 정확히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필요한지, 전설 영웅을 쓰는 것보다 어, 영웅 등급의 영웅을 쓰는 게 더 좋은지 뭐 그런 부분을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저는 일단 지금 삼천 등급을 넘었어요. 삼천 스탯을 넘어가지고 이 등이랑 또 차이가 많이 나고 있고, 투력은 지금 오십만이 살짝 안 되는데 요거는 제가 조합들을 바꾸면서 영웅들 레벨이 좀 낮아가지고 그렇게 됩니다. 영웅들 레벨이 낮아도 스텝 있는데 충분히 원활하게 밀고 있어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속성의 중요성에 대한 얘기를 하기 앞서가지고 실제 캐릭터의 공격력을 구성하는 요소를 제가 한번 따져봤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 영웅의, 영웅 카드의 공격력, 요거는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여기 들어가면은 백삼십육인데 뭐 실제로 커츠 눌러보면은 여기서는 오백이십이거든요. 이게 왜 다른가? <laughs> 그럼 나머지는 어디서 나온 건가? 그런 게 좀 궁금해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정확하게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파악이 됐습니다. 음, 여기 영웅 카드의 공격력이라고 표현할게요. 영웅 카드의 공격력과 군주의 공격력, 요거는 군주 눌러가지고 요 스탯에 보면은 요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요 부분 백사십사, 요 부분이랑 요 퍼센트도 있는데 요거는 장, 여기에 장비 공격력까지 더한 값에, 값에다가 요 퍼센트만큼 더해주는 겁니다. 군주 공격력, 그리고 군주가 끼고 있는 장비, 장비들 요 공격력 붙어있고, 요런 데도 뭐 추가 옵션으로도 공격력 붙어있죠. 여기도 공격력 붙어있고, 요 부분을 다 더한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저의 커츠의 공격력 구성을 한번 따져본 결과 그래프가 나왔어요. 보이나요? 요거 한번 계산을 해본 건데, 영웅 카드가 이십팔 퍼센트, 군주 공격력이 삼십일 퍼센트, 장비가 사십일 퍼센트. 실제로 영웅 카드의 공격력은 영향을 뭐 그렇게 주긴 주는데 다른 것들에 비해 가지고 높게 이렇게 영향이 주지 않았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저도 이 게임 처음 할 때 느낀 게, 어, 눌러보면서 어? 야, 이거 전설이랑 그 영웅이랑 스탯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그럼 무조건 전설 가야겠구나 이 생각을 했거든요. 얘네가 같은 레벨, 거의, 거의 같은 레벨인데 불구하고, 그리고 수라는 이 성 작업이 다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칠십칠, 일성짜리 제널드는 백육. 그래가지고 이게, 어, 태생 등급을 뛰어넘지 못하는 그 한계가 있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전설 열다섯 개 전설 중에 오늘 뭐 진데스까지 나와가지고 열여섯 개인데 그 중에 쓸만한 것들을 추려가지고 해야겠구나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겁니다. 실제로는 요 영웅 카드에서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나는 부분은 실제 전투력에서는 그렇게 큰 영향을 안 준다. 실-, 실제로 보면은 이 제널드 여기서는 공격력이 사백오십육이죠. 아까 수라 사백이십칠이죠. 아까 영웅 카드로 봤을 때랑 요거랑 차이가 그렇게 크게 안 나는 거로 볼 수 있죠. 결국 영웅 카드 등급에 따른 그 스탯 차이가 실제로는 체감이 잘 되지 않는다. 두 번째로 속성 공격력, 속성 방어력이 존재합니다. 여기 스탯을 눌러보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요것도 카드에 있는 거랑 카드에 있는 거에 오라랑 뭐 장비 이런 거 다 더해가지고 나온 값이라도 더 높아요. 수라 같은 경우 공격력이 사백이십칠인데 요 속성 공격력이 삼백삼입니다. 이거 실제로 데미지 바뀌는 거를 계산을 해봐야겠지만은 어 일단 저 값이 공격력과 같은 효과를 준다고 할 때 실제 맞아보거나 뭐 데미지를 넣어보면은 이 속성곡 속성방이 그냥 공격력 같은 역할을 하고, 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이 스킬이 구린 캐릭터라도 속성만 맞으면은 깡통 캐릭이라도 충분히 쓸만하고, 그리고 영웅 캐릭터들도 충분히 이 딜용으로다가 쓸 수 있는 그런 캐릭인 것 같아요. 다만 음, 등급 차이가 나면은 평타 스킬 퍼센트가 달라요. 어, 공격력 그러면은 비슷하니까 나는 뭐 제놀도 안 쓰고 다른 거 써야겠다, 뭐 성 더 높고 스킬 좋은 거, 더 좋은 거 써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얘는 일성의 일반 공격이 백칠십이입니다. 근데 수라 같은 경우는 이성의 일반 공격이 백사십칠이에요. 요게 차이가 나요. 그래서 평타를 때리더라도 공격력이 같더라도 요 그 스킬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박히는 데미지는 다를 겁니다. 이게 오성까지 되면은 어 전설 등급의 일성이랑 동일하게 되는지 그거는 계산을 해봐야겠지만은 요 차이 때문에 어 등급에 넘을 수 없는 벽은 확실히 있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공속도 좀 차이가 있죠. 공격 속도도 백오십 퍼센트랑 백칠십 퍼센트, 이 태생에 따른 공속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있다면은 그 어 속성이 맞는 깡통이라도 속성이 맞는 전설을 쓰시되 속성이 안 맞는 전설보다는 속성이 맞는 영웅이 데미지가 더 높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속성은 물이 불을 이기고 불이 바람을 이기고 바람이 땅을 이기고 땅이 물을 이겨요. 요거는 리니지 시리즈가 원래 이렇습니다. 그래서 뭐 속성 사냥터 지금은 스탯을 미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어 각자 스탯 그 스탯 미는 요 던전을 보, 보게 될 건데, 요걸 누르면은 무슨 속성이 다 나와요. 다 나오고 다음 맵 가면은 속성 바뀌고 이런 개념인데, 일단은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게 요 구간에서는 뭐 그렇게 스텝 미는데 어렵진 않을 거예요. 음. 바람 속성, 땅 속성 요 부분에서 살짝 좀 막힐 건데, 이때 뭐 불 속성의 영웅이라든지 뭐 바람 속성의 영웅을 써보면은 그 훨씬 더 수월하게 밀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하고, 요 이천에서 이천팔백 구간, 여기가 무속성 구간이거든요. 여기가 솔직히 좀 까다로워요. 여기서 약간 스킬 조합을 연구하면서 어떻게 해야지 효율적인 그런 뭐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연구하는 구간인데, 그게 좀 없다면은 뚫기가 좀 힘들 겁니다. 그리고 깡 스탯으로 밀어야 되는 구간, 요 구간이고, 요거 넘어가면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삼천 스탯, 여기는 불속성 구간이에요. 불속성 구간이고, 그래서 제가 물속성 캐릭터를 좀 포함시켜가지고, 제널드 같은 경우는 솔직히 스킬 구성이 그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안 쓰는 캐릭인데 요것도 쓰고 있고, 영웅 등급의 영웅들도 두 개 쓰고 있어요. 하나 더 있는데 어, 다른 시너지를 넣어야 되는 캐릭터 자리가 안 비어가지고 무속성, 진데스까지 이렇게 안 비어가지고 지금 두 개만 쓰고 있습니다. 쓰고 있고, 요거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 물속성이거든요. 물속성에는 땅속성 캐릭터, 그리고 속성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마찬가지 우리가 약점 공격을 하는 것처럼 몹들도 약점 공격을 합니다. 불속성 몹들이 있는 곳에서는 이 바람 속성 애들 쓰면 안 돼요. 엑시드라든지 아크스카웃, 에스트렐 이런 거 쓰면은 어, 딜도 안 들어갈 뿐더러 어, 그냥 스치면 죽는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역속인 애들은 안 써야 되는 거고, 물속성도 마찬가지. 물속성에서는 진데스를 못 씁니다. 진데스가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살짝 애매할 수도 있겠다. 지금 <laughs> 뭐 신규 픽업이 나와가지고 좋다 이렇게 쓰고 있는데, 저도 지금 어, 굉장히 조합 맞춰가지고 쓰고 있는데, 어, 그 다음 물속성 삼천오백 구간에서는 물속성이기 때문에 진데스를 못 쓰는 구간이 오기 때문에 뭐 애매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또 바람 속성 가면은 또 땅 속성을 못 쓰고, 땅 속성 바포메트라든지 드라데 뭐 이런 걸 못 쓰고, 땅 속성 가면은 물속성 질리언을 못 쓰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리고 속성이 없는 애들이 있어요. 아크섀도우랑 커츠, 그리고 왜 삼이라고 했는데 얘네들은 안 쓸 것 같아. <laughs> 왜 무속성이 뭐 정확하게 계산을 해봐야겠지. 무속성이 만약에 무속성이면 속성 데미지의 절반을 뭐 적용합니다 이런 거일 수도 있어요. 그거는 좀 더 따져봐야겠지만은 어 그런 거 없이 그냥 속성 안 맞는 것들, 역속도 아니고 상성도 아니고 그런 것들이랑 동일한 효과를 준다면은 어 커츠, 아크섀도우 외에는 다른 애들은 쓸 이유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왜 삼인이라고 표현했고, 그럼 뭐가 있길래 그렇게 얘기하냐 하면은 엘리온, 네이든, 베버트 이렇게 있죠. 네이든도 한번 연구해보려고 내가 한번 써봤는데 잘 모르겠어요. 베버트도 그렇고 피브이피에 한번 활용할 만한 그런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대 아마도 천육백 대 넘어가는 구간, 뭐 빨리 오시는 분들은 천백 넘어가는 구간이라든지 요 부분에서, 그리고 무속성 구간 넘어가서 이천팔백 넘어가서는 무조건 이 속성을 써야 되고, 어, 요런 좀 한계 부딪히는 분들 조금 더 생각을 유연하게 해가지고 그냥 다른 애 경험치 주는 것도 아깝다, 아니 여덟 개 캐릭터 착, 처음에 딱 정해가지고 걔네들로만 쓰겠다 이렇게 가시기보다는 어, 어차피 역속 맞아서 안 돼. <laughs> 어차피 불속성 때는 바람 속성 못 쓰고, 뭐 물속성 때는 어, 불속성 못 쓰고, 뭐 역속 맞기 때문에 어차피 못해요. 그렇게 그러니까 좀 더 생각을 유연하게 해가지고 어, 속성에 맞게 다른 캐릭터들도 좀 레벨이 낮더라도 이렇게 기용을 하면은 충분히 훨씬 더 어, 효율적으로 이렇게 좀 스테이지를 밀 수 있다라는 팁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꿀팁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또 게임에 굉장히 재미가 있고 저 이런 조합 짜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조, 조합들도 여러 가지 실험을 하고 있는데 레벨 많이 올려가지고 지금 실험하고 있는데 어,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뭐 그런 고민들도 많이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랑 팁도 많이 공유하고 여러분들도 저한테 좀 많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재밌게 즐기는 방법을 연구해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 기록.